열정적인 삶을 사는 게 제일 sweat한 life 아닐까요? 겉면은 아름다워질 수 있겠지만 이 내면에서 풍기는 그 이미지까지 뭔가를 만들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고 싶은데 항상 해피하고 에너지 넘칠 수는 없지만 뭔가를 할 때만큼, 무슨 일을 할 때만큼은 열정적으로 사는 게 바로 그런 sweat한 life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운동의 의미를 넘어선 더 큰 의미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풀 한 포기, 그리고 예쁘게 피는 꽃을 보고 아, 내가 이런 작은 거에도 행복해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지. 센시티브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아, 예민하고 센시티브가 똑같지. 예민하고 이것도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한 성격의 일부분이겠지만 음, 약하다고 해야 되나? 뭔가? 어, 그런 걸 운동으로서 그 우울한 기분이나 뭐 산에 가는 것도 그렇고 운동을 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어떤 땀을 흘리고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또 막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고 아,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도전의식이 생기는 거. 저도 잘 가고 있는지는 모르겠네요. 육십 정도 돼서 내 나이 육십 됐을 때 그때 한 번 더 인터뷰를 할까요?